일본 도쿄 번화가인 시부야 거리 광고판에 한글을 알리는 영상이 게재되었습니다. 11월 30일부터 대형 전광판을 통해 한 달간 게재되며 영상은 훈민정음 해례본을 펼치면서 시작되며 다국적 모델들이 한국의 문화유산이 적혀진 카드로 한글을 배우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지난 30일 서경덕 교수는 자신의 SNS를 통해 문화재청, 한국문화재재단과 의기투합해 일본 도쿄 중심가에 한글 영상을 올렸다고 밝혔습니다. 서 교수는 이번 홍보 영상은 30초 분량으로 문화유산 방문 캠페인의 글로벌 홍보 프로젝트 일환으로 제작됐다며 전 세계 주요 도시의 대형 전광판뿐만 아니라 유튜브 및 각종 SNS를 통해 전 세계 누리꾼을 대상으로도 널리 알리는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한글 영상이 시부야 한복판에서 상영된다는 소식을 들은 일본 언론과 네티즌들은 영상을 기획한 서 교수를 향해 반일 교수라는 비판을 쏟아내며 프로젝트 의도에 대해 의구심을 나타냈습니다. 일본 매체는 반일 교수가 기획, 도내의 한글 문자 출현, 시부야의 대형 전광 게시판에서 한글 홍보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보도했으며 기사에서 지칭한 반일 교수는 서 교수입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반일 교수의 광고는 반일 메시지를 담고 있을지도 모른다. 잘못된 교육으로 일본인들의 잘못된 역사와 견해가 쏟아지고 있다. 도쿄는 당장 중지시켜라. No Japan이라고 하는 한국이 일본에서 한국 문화를 전파하는 것이 모순이다. 반일 행동하고 있는 나라의 한글 홍보 영상 게재를 허가한 일본인 기업은 어디인가. 한글을 홍보하기 전에 자국의 역사 서적을 올바르게 읽기 위해서 한자부터 먼저 배워라. 개인적으로 한글은 막대기와 둥근 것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모양을 고안해도 아름답지 않다고 생각한다 등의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도쿄 시부야 한글 외에도 문화재청과 한국문화재재단이 서 교수와 힘을 모아 뉴욕 타임스 스퀘어 대형 전광판에 한복 광고도 올린 바 있습니다. 문화유산 방문 캠페인의 일환으로 제작된 이번 30초짜리 광고는 가로 45m, 세로 20m의 초대형 전광판을 통해 4주간 총 1000회가 상영되었습니다. 이번 한글 영상은 미국 뉴욕에서의 한복을 시작으로 영국 런던에서의 한식, 태국 방콕에서의 한옥에 이어 네 번째 문화유산 홍보 영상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